자, 90페이지 RPM 90페이지 펴서 이제 오늘 3학년 2학기 첫 바퀴 칠판 강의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이렇게 3학년 2학기는 정말 쉽게 끝났네요. 얇기도 하고요, 내용이. 우리는 빨리 끝내고 한 바퀴 더 돌리고 이제 고등수학을 빨리 가자고요. 이제 교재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필요할 수 있으니까 센 3학년 2학기 거 안 갖다 놓은 사람들 빨리 갖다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RPM 유형 8번은 기초에서 안 다룬 내용이기 때문에 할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8번에서 설명이 그냥 되게 무책임하게 나와 있긴 한데 저렇게밖에 설명 못해요. 우리가 앞으로 뭔가 아직 안 구한 변량들을 x랑 y로 표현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곱셈 공식 변형으로 구할 수 있는 부분들은 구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5개의 변량 7, 6, 5, x, y에 대해서 평균이 5고요. 분산이 이제 2래요. 그러면은 진짜 써봐야지 뭐. 평균을 표현 아직도 못한 사람이 있나? 다 더한 다음에 그냥 무식하게 다 더하면 이제 18 더하기 맞죠? 13, 18. 18 더하기 x 더하기 y 한 것이 5 한 것이 5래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x 더하기 y는 25 빼기 18이니까 7이죠. 이렇게 하나 나와 있고요. 분산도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편차들의 제곱들의 평균이기 때문에 편차라는 것은 각 변량마다 평균에서 빼야 되죠. 그렇죠? 평균을 빼야 되죠. 7 빼기 5 하면은 2니까 2의 제곱, 1의 제곱, 0의 제곱. 그 다음에 뭐 5 빼기 x 하든 x 빼기 5 하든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니까. X 빼기 5의 제곱, 그 다음에 y 빼기 7의 제곱을 해서 나누기 5를 하면 2라 하니 바로 그냥 5 곱해서 10이라고 쓸게요. 근데 왜 내가 이걸 7이라고 했지? 똑같이 5가 돼야 되죠? 그러면 이미 눈치챈 친구들은 이거 이제 그냥 곱셈공식 변형하면 끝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5잖아요. 그쵸? 그냥 이항하면 바로 5가 돼서 이제 바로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제 10x 플러스 25 똑같겠죠. Y도 y제곱 마이너스 10y 더하기 25는 5가 나왔고요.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 했지? xy 값을 구하라는 거구나. Xy를 구하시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제 x제곱이랑 y제곱 빼고 다 넘길게요. 곱셈공식 변형에서 맨날 나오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마이너스 10으로 묶어주면은 x 더하기 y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아까 x 더하기 y가 7이니까 7 넣으면 마이너스 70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70 더하기 50은 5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제 마이너스 25더라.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제 와서 합 알고 이거 아는데 xy 못 구할 사람이 있나? X 더하기 아직도 이거 기억 못하면 좀 반성하세요. 이거한테 이거의 제곱 이거 혹시 아직도 못 외웠으면 그냥 진짜 무식하게 전개하세요, 여러분들. 그럼 금방 해요, 이것도. 즉 이 친구한테 2xy를 빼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다. 이걸 곱셈공식 변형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고, 그러면 방금 7이니까 7, 7에 49, 49한테 우리가 구하고자 한 걸 네모로 할게요. 2 네모는 25다. 그러면 넘기면 왜 이렇게 분수로 주냐 굳이. 그래서 20, 아 분수 아니구나. 딱 맞춰줬네. 24가 2 네모니까 혹시 내가 산수 틀리면 얘기해주세요. 네모는 12다. 이렇게 여러분들 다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생소했을 뿐이지 막상 꼼꼼하게 적어봤더니 여러분들이 되게 편하게 생각하는 익숙한 곱셈공식 변형 문제니까 유형 8번을 푸실 줄 알면 되고, 솔직히 공부 좀 약간 기초 부족한 친구들이 어려운 유형이지 인수분해 곱셈공식 잘하는 친구들한테는 껌인 그런 유형입니다. 567 했고, 그 다음에 또 넘겨서 이번에 심화 유형 이제 유형 10번으로 갈게요. 576번. 자, 남학생, 여학생이 있고 학생 수, 평균이 있는데 남학생 150명, 여학생 100명, 평균이 72고 여학생의 평균을 모르니까 뭐 x로 둘까요? 이때 x로 구하래. 그 다음에 힌트는 전체 평균을 알려줬대. 자, 그럼 여러분들 전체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면 전체 학생 수인 250명 중에 그러면 점수의 총합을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점수의 총합을 바로는 구할 수 없고요. 남학생의 점수의 총합은 구할 수 있죠. 왜? 한 명 한 명 72명 2점 정도로 예측되는 아이가 150명 있으니까 이게 남학생들의 총 점수 아닙니까? 그렇죠? 여학생도 평균적으로 X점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100명 있으니까 X 곱하기 100 하면 여학생들의 총점 아닙니까? 그래서 남학생들의 총점한테 여학생들의 총점을 더하면 당연히 전체 총점이겠죠? 그래서 이 결과가 76이다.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여러분들이 산수만 열심히 하면 X 구해져요, 안 구해져요? 구해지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하시면 되고 식만 써놓으십시오.
좋은 사람 없지?
근데 171번은 아니에요?
어?
170, 아니 571번?
576이라고 적어놨는데 혹시 뭐 넘버링이 다르니? 나랑
아, 그 9, 유형 9요.
유형 9는 넘어갔지. 유형 10으로 바로 넘어온다 했잖아요. 유형 9는 그 기초문제집에서 거의 할 수 있는 난이도여가지고 지금 두 단원을 동시에 나갈 거고요. 그래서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한테 지금 대표 문제 하나씩 풀어보다가 막히면 저한테 질문하세요 하는 시간 줄 거거든요. 그때 질문하세요, 막히면. 그러니까 기초 문제집에서 아예 언급을 안 한 개념들 위주로만 지금 하려고요. 그 다음에 유형 이제 11번 갈게요. 유형 11번에 별표 쳐라. 이 친구가 그나마 만약에 여러분들 3학년 2학기 이제 시험 기간이 됐다 그러면 제일 꼬아서 내기 좋은 게 이거고요. 이것도 한번 이미지를 기억하시면 쉬워요. 자, 우리가 만약에 잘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ABC라는 학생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이 원래 일주일에 용돈이 2만원, 3만원, 4만원이었다고 치자. 그치? 그래서 근데 이 친구들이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그 해에 갑자기 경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엄마 아빠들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옛다 하고 공평하게 2만원씩 올려줬다고 쳐봐.
오.
그러면은 2만원씩 올라갔으니까 6만원, 5만원, 이제 뭐지? 4만원 이렇게 돼야 돼요?
네.
그러면 상상을 해보세요. 원래 평균이 3만원이었는데 원래 평균이 5만원이 돼야 돼요? 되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어떤 변량들이 뭐 x1, x2, x3라는 이런 변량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일부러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제가 구체적인 숫자를 준 거고요. 이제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임의의 변량들이 이렇게 있다고 칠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공평하게 2만원씩 커진다. 이렇게 변하면은 변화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이 집단에서 이렇게 집단이. 그러면은 평균은 당연히 우리가 그냥 평균을 보통 M으로 많이 들거든요. 여기도 M이라고 돼 있지. 영어 단어까지는 제가 기억을 못 하고요. 그래서 원래 이 친구들의 평균이 M이었다고 치면 이 친구는 그냥 평균이 똑같이 똑같이 다 2만원씩 올라가니까 M 더하기 2라는 게 직관적으로 이해 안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직관적으로 다 이해되죠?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직관적으로 이해되는 게 여러분들 보세요. 2만원, 3만원, 4만원이다가 4만원, 5만원, 6만원 되면은 퍼져 있는 정도가 달라집니까? 그대로입니까?
네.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집단이 변할 때 굳이 우리가 이제 시그마는 이제 저기 뭐냐 표준 편차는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이제 음수일 수는 없지? 아, 음수배를 곱할 수도 있으니까 이구나. 우리가 뭔 소리냐면 지금 용돈이니까 당연히 음수, 용돈이 음수가 되면 엄마 아빠가 다시 뺏어간다는 소리네요, 그죠? 국어적으로는. 근데 그럴 일이 보통 일반적으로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한 건데, 우리가 어떤 데이터한테 똑같이 마이너스 2씩 곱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절대값 이런 거고, 어쨌든 우리가 똑같이 더하기 관계일 때는 그래서 분산 이제 분산 또는 뭐 그 우리가 분산은 V로 많이 표현, 아니 여기서는 S 뭐냐? 분산은 그냥 제곱이라고 표현했구나. 우리가 이제 표준 편차를 S라고 할 때, 그러니까 퍼져 있는 정도인 S는 그러면 이 친구가 원래 S였다고 치면 얘는 변화 없이 S라는 게 그럼 직관적으로 이해돼야 안 돼요? 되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럼 당연히 분산 정도도 제곱배니까 똑같겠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똑같이 용돈이 일주일에 4만원, 3만원, 2만원이었는데 진짜 그냥 갑자기 우리나라가 막 미친듯이 잘 살아. 경제 호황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야 기분 좋다. 니들 용돈 2배씩 올려줄게 이래버렸어. 그러면 이제 8만원, 6만원, 4만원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물론 이것도 사실 증가해야 되는데. 되죠? 그러면 여전히 평균은 얘잖아요. 그죠? 평균은 이제 그러니까 지금 원래 집단이 x1, x2, x3였다고 치면은 이제는 다 2배씩 됐다고 쳐. 다 2배씩 되면은 이제 평균이 그냥 2배가 된다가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요 혹시? 직관적으로 이해되죠, 그쵸? 그 다음에 퍼져 있는 정도도 어떻게 돼요? 원래 1씩 차이 나던 애들이 다 2씩 차이가 나요, 안 나요? 그래서 그 표준 편차인 S가 원래 S가 있었다면 이 친구가 2S가 된다 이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분산은 제곱이니까 원래 분산이 S제곱이었다고 치면 4S제곱이 돼야 되니까 4배가 되어야 돼요? 되겠죠. 그거를 이제 유형 11번에서 그냥 수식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이렇게 수식화하면 애들이 어려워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더 기분 좋게 <laughs> 진짜 나라가 너무 너무 잘 살아가지고 곱도 해주고 더하기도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치? 그래서 만약에 용돈이 이번에는 어떤 집단이 이렇게 있는데 2만원, 아니 몇이었냐, 4만원, 3만원, 2만원이었는데 이번엔 2배 하고도 10,000원씩 더 올려줬대요. 좀 째째하게. 그러면은 이제 저기서 하면 이거 9만원, 7만원, 5만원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평균은 그냥 2m 더하기 이렇게 똑같이 될 거고요, 그쵸? 2배 하고 왜 이걸 m이라고 쓰지? 어쨌든 두 배 해주고 10,000원씩 올렸으니까. 근데 분산인 S는 더하기에는 영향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는다고 했죠. 퍼져 있는 정도는 똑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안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그냥 퍼져 있는 정도만 두 배가 되기 때문에 2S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차이인 거예요. 차이 알겠죠? 똑같이 더해준 거는 분산에는 아무 영향을 안 준다. 그러면은 분산인 제곱은 또 그냥 여전히 4S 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 알면은 너무 쉬우니까 한번 581번 정도만 같이 해볼까요? 그래서 그나마 제일 어려우니까. 이 개념만 완벽하게 이해하셨으면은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좀 약간 기초가 약한 친구들은 뭔가 문해력이 딸려서 그런 거예요. 이걸 되게 어려워하더라고. 자, 581번 가봅시다. 이번엔 4개의 변량이 있다. A, B, C, D라는. 근데 이 친구들이 원래는 평균이 10이고 분산, 즉 S의 제곱이 3이래요. 근데 이 친구들이 똑같이 다 2배가 되고 똑같이 다 30을 빼줬대요. 땡땡땡 이거 할게요. 그냥 똑같이 했다는 소리니까. 자, 그럴 때 표준 편차를 구해요. 표준 편차. 자, 이거는 분산이잖아요. 그러면 표준 편차인 S는 그냥 루트겠죠, 당연히. 그죠? 그러면은 다시 말하지만 똑같이 더해주거나 똑같이 빼준 거는 벌어진 정도 산포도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고 했죠. 그 대신 2배 하면은 당연히 얘한테 2배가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죠. 그래서 그냥 2루트 3이 답이래요. 안 어렵죠, 별로? 내용만 이해하셨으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진도는 다 끝났고요. 그러면은 다시 또 나중에 못 알아듣는 애 있을까봐 92페이지까지 제발 다 풀지 마시고요. 다 풀으라고 했어요? 다 풀지 말라 했어요? 다 풀지 말고 유형당 대표 문제 하나씩만 풀고 모르면 제발 갖고 오세요. 집에 가서 이해가 안 됐다 이러면 안 돼요.